안녕하세요. 천지인 옥황상제신당 천존궁 호담사 백상제입니다. 네가 풀어라 방책으로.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은 상문에 관한 구술을 전할까 합니다. 음, 상문 주당살이란, 음, 이 상문 주당살이란 말을 그래도 일반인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얘기인데, 본인의 운기와 육신의 건강에 문제가 생길 때와 또 가족 중에 아기가 태어났거나 연로하신 부모님께서 병고에 계신다면 상문에는 참석하지 않는 것이 통례적인데, 무턱대고 문상을 갔다가 본인 내지 집안의 병고를 당하는 상문주당을 맞을 수가 있는데, 어쩔 수 없는 사회생활 속에 꼭 상가집에 가야 한다면 일단 자, 검은 콩 여섯 알 호주머니에 딱 넣고 차에는 소주 한 병 준비해서 문상을 가시는데, 음, 문상 가시는 장소 삼십 내지 오십 미터 전방에서 가는 방향 쪽으로 검은 콩 하나를 하나 꺼내서 정방향으로 튕겨 날려 보내면서 상문 부정 소멸이라고 속으로 주문 외치시고, 또한 좌측 우측도 같은 방식으로 상문 부정 소멸, 상문 부정 소멸 하신 후에 들어가시는데, 음, 문상에 들어가셔서는 음식, 음, 수유, 식사, 국물, 떡 같은 건 일체 드시지 마시고 인사하신 후에 문상 장소에서 나오실 때 아까 들어설 때와 마찬가지의 방식으로 호주머니에 있는 검은콩 하나를 나아가는 자리, 문상 장소를 등을 지고 삼십 내지 오십 미터 나아가는 자리에서 검은콩 하나를 머리 뒤로 던지면서 상문부정 소멸이라고 속으로 주문을 외치시고, 또한 왼쪽도 상문부정 소멸, 오른쪽 어깨 뒤로도 같은 방식으로 상문부정 소멸이라고 외치면서 검은콩 하나씩을 던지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신 후에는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차 쪽으로 가셔서 아까 차에 보관해뒀던 소주 한 병 꺼내셔서 소주를 바깥에 차 옆에서 나를 중심으로 동그랗게 한 바퀴 돌면서 원을 그립니다. 그러면 돌아가면 이렇게 원이 되겠지요. 그러면 자, 원을 선 그리신 선 그 위에 발을 밟고 나오시고, 나오신 다음에는 원 안쪽으로 향해 침을 세 번 퇴, 퇴, 퇴 뱉으시고 창문 부정 소멸 다시 한번 외치신 후에 소주로 그린 원 안으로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신 후에는 다시 차를 타시고 집으로 향하되, 자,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음, 사람이 많은 곳에 잠시 들러서 앉아 계시다가 가신, 가시든지 아니면 공용 화장실 들르셔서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볼일을 보시고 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이 탄입니다. <clears throat> 사업장, 영업장 잘 되게 하는 방책입니다. 요즘 어, 국제적 분쟁이다 러시아의 전쟁 및 오랜 시간의 코로나 후유증으로 모든 사업장들이 힘에 겨워 아우성들입니다. 그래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내일은 그래도 잘 풀리겠지 하는 희망을 가지고 사업장을 뛰어나가지만 날씨만큼이나 경기도 답답하여 그래도 하시는 일에 조금이라도 힘이 될까 하고 사업장, 영업장 잘 되게 하는 방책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그 첫 번째 방책으로 공장이나 사무실 등 어, 수금이 잘 안 되고 거래처에 문제가 생길 때, 자, 밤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새벽 한 시 안에 자시에 행하며 다음날 직원들이 출근 전에 수거하여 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삼 일에서 칠 일만 반복하여 행해 보십시오. 우선 삶은 유정란 계란을 껍질을 벗긴 후 다섯, 다섯 개, 다섯 개의 결명주사로 임금 왕자를 쓴다. 결명주사는 불교용품점에 팝니다. 자, 계란을 종이컵에 담아서 출입문 앞에 한 개, 출입문 뒤에 두 개, 직원 사무실 입구 양옆에 두 개를 놓았다가 직원들이 출근하기 전에 버리시면 됩니다. 단, 버리실 때, 음, 그리고 놓으실 때 일체, 일체 환란, 일시소멸, 일체 환란, 일시소멸, 금전성불, 사업성불이라는 말을 하면서 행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책으로는 음, 생활풍수, 인테리어로 손님과 미팅하는 테이블은 원형이나 타원형으로 바꾸십시오. 앉는 의자는 회전이 안 되는 고정의자가 좋고, 상담할 때는 손님을 왼쪽에 앉도록 하고, 내 책상과 의자의 배치는 의자는 북쪽을 등에 쥐고 앉으시고 책상은 남쪽을 향해 봐야 전기가 좋다. 자, 사무실에 소 그림을 걸어놓으면 재물이 모이고, 어, 말 그림, 팔마도를 걸어놓으면 일을 열심히 하게 되는데, 그림은 문의 정면을 바라보게 걸고, 음, 손님이 들어설 때 바라보게 거시면 됩니다. 또한 식물들은 사람의 키보다는 작은 것으로 두시고, 책상 밑에는 음, 아무도 모르게 금전, 재물, 영업에 관한 부적을 붙여두면 사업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부적은 아는 선생님을 찾아가서 내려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듯 양법이나 생활풍수, 인테리어로 사무실의 영업 방향을 바꿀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한번 정성을 담아 실행해 보십시오. 영업, 금전, 사업 성불 많이 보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산탕입니다. 영업장에 손님 및 운이 들어오게 하는 방법인데요. 옛날부터 소금은 금전이며 재물이었습니다. 또한 우리 무속에서도 소금의 쓰임새가 많은데 대표적인 예가 부정을 걷어내고 액사를 제거하고 금전의 재수를 풀어주며 많은 안 좋은 것들도 맑게 만드는 데 사용을 하는 것이 소금입니다. 또 때로는 소금으로 신장, 업장군, 그리고 업대감을 공정할 때에도 쓰이는 것이 소금입니다. 자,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 그분들의 약 칠십 퍼센트는 가내 영신 중 재물, 금전, 명예를 가져다 주시는 업대감, 업장군이 몸주 주장신으로 계시니, 자, 영업장, 사업장에 손님 및 좋은 운기 들어오게 하는 그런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우선 천일염 굵은 소금을 준비하시고 어, 가게 영업장에 문을 다 열어놓고 방마다 불을 다 밝혀놓은 상태에서 주방이나 화장실에 물을 퍼다가 천일염, 굵은 소금이죠. 섞어서 희석시킨 후 가게 안쪽부터 잘 뿌리며 입구 쪽으로 나와서 입구에서는 한 세 번 정도 음, 소금물을 부어주며 뿌리며 가게나 입구 부정을 걷어낸 후 안쪽부터 뿌려놓은 소금물로 밑대걸레 바닥 청소를 하시고 입구 쪽은 빗자루로 일체 부정소멸이라는 말과 더불어 소금물을 쓸어버린 후에 소주 한 병을 입구에 바깥으로 보시래 하듯이 뿌리시고 입구 문 바깥쪽 좌우편에 소금을 한 움큼씩 놓아두시고 사기 그릇, 우동 그릇보다 조금 더 작은 크기의 그릇에 천일염 소금을 꾹꾹 눌러 수북하게 산을 이루게 담아서 카운터나 카운터 뒤쪽 선반 위에 올려놓고 본인 성씨, 예를 들어 김해 김씨다 하시면 김해 김씨 가정 업으로 오신 업대감, 업장군님 급속 많이 자정하시어 금전 성불, 영업 성불, 손님 성불 주세요 라고 빌면서 서서 삼배를 하시며 어르신 한 분 앉아 계신다 생각하시고 일주일 동안 출퇴근 시마다 합장 인사드리시고 출근할 때마다 객객 애왕래 급석 여율령 이 주문을 세 번 외치시고 일주일 동안 소금을 봉청한 후에 일주일 후 영신께서 회향하여 왕래하시면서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드린 후 합장 촉수 드린 후 소금을 내려서 먹든지 아니면 가게에 필요한 부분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우선 답답하니 각 영업장, 사업장에 금전, 재수, 명예를 주시는 업대감, 업장군님을 봉청하여 어려운 시기를 타파하자는 행위이니 그리하시고 다음번에는 정식으로 무속 선생님께 업장군, 업대감님을 제대로 봉청하여 놀려드리든지 모시든지 하여 영업사업, 금전, 재수 성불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업장, 영업자 여러분 성불하세요. 그리고 굿 등을 통해 모신 업대감, 장군이 아니시에는 오랜 시간 지속이 안 된다는 점과 또 정말 힘들 때 한번, 딱 한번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사 탄입니다. 가정에 소금으로 재수문 여는 비법입니다. 삼 탄 영업장, 사업장, 금전 재수문 여는 방법에 이어 가정으로 장소를 옮겨볼까 합니다. 우선 각 가정마다 재물의 운은 조왕에 있고 환란의 기운은 집 입구로부터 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활풍수 인테리어도 집 입구를 깨끗이 하고 입구에 문을 자주 청소하고 홍보 전단지 등을 다 치우고 녹슨 부분을 없애고 또 신발 및 일체 걸리적거리는 것 없이 깨끗하게 청소해서 복이 들어오도록 만드시고 조왕 또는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잠자는 침실에는 휴식만 취할 수 있도록 배치하신다면 반 이상의 운기를 가지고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천일염 굵은 소금을 물과 희석시킨 후 온 집안을 다 닦아내시고 음, 흰색, 보라색 등 문양이 없는 민자 그릇에 소금을 수북히 담아 소금을 수북히 담아 내가 보기에 그곳에 지나칠 때 기분이 안 좋다. 그런 조금 음침한 곳에 놓아두고 삼 일에 한 번씩 소금을 갈아주시고 갈은 소금은 화장실 변기에 버리시고요. 또 공부하는 학생방, 침대 머리맡, 그리고 거실 내지 싱크대, 물이 없는 쪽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없는 쪽에 같은 방식으로 소금을 놓아두시고 일주일 정도 둔 후에 거둔 소금은 드시거나 일상에 쓰시면 되는데 본인 마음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하고 싶은 마음만큼 올려두시면 되겠고, 또 본래 소금은 부정을 씻어주고 액운 액재도 걷어주고 액운이 들어오는 것도 방지해주며 행운 및 재물도 가져다주는 것이니 집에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일상생활의 생활 풍수, 인테리어와 더불어 활용하시면 더욱더 효과가 배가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성불하시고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